평범한 도시이지만 따뜻한 자연의 감성을 가진 우리 마을. 저에게 이곳이 조금 특별한 이유는 이곳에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 학교 부모님들 때문입니다. 항상 분주한 어른들, 마을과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뭔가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서로 함께하는 우리 마을 생활 공동체. 지역에서 생산되는 친환경 농산물을 직거래하거나 함께 먹거리를 만들어 나누는 건 아주 흔한 일상이 되었는데요.
이웃행공이라는 공간을 제가 좋아하고 또 여기에서 오고 가는 이런 먹을거리들을 제가 믿으니까 그냥 계속 저는 여기서 사 먹는 걸 고민 없이 게으른 사람한테는 생공이 딱이에요.
친환경이 워낙 힘들으니까 그거를 하려고들 안 해요. 그래도 이렇게 도와주니까 힘이 생겨요. 보람도 느끼고 농사 지면서.
이곳에서 찾아볼 수 없는 건 일회용 플라스틱과 비닐. 대신 유리병과 반찬통, 그리고 보자기를 들고 반찬을 사러 오시죠.
마을에서 하는 거라 더 믿음도 가고 함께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선한 마음으로 농사도 짓고 선한 마음으로 이렇게 유통도 시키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거.
맛있는 냄새. 오늘 저녁 반찬으로 사온 메뉴가 엄청 기대되는걸요? 어? 우리 반 애들인데. 재혁아, 니네 어디 가니? 저거 내 우산인데? 우리 집 고장난 우산들이 저기 다 있네요. 여기에서 제 우산을 고치려나 봐요.
이거는 저기 일회용 아니에요, 일회용.
이거는 다 예, 일회용. 이거는 버려야 될 거.
재우가 너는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잘해?
저요? 그냥 배웠어요.
응. <gasps> 멋지다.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도 않고 정말 집에 있는 공구들 조금만 써서 우산을 고칠 수가 있고.
예, 저 말고 다른 분들도 이 분리하는 법을 모르니까 그냥 버렸을 거란 말이죠.
재욱이가 봉사활동에서 우산 고치기를 배웠다더니 부모님들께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손에 뭐 다른 쓰는 것도 없고 다른 철들도 다 붙여놔서 테이프를 한번 풀르고 여기다
함께 수리하는 모습이 참 정겹네요.
분해를 하다 보니까 힘들긴 하지만 분해해 놓고 보면 재활용할 부품들이 너무 많고 자원 재활용에 많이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너무 쉽게 버리지 말고 고쳐 써야 되겠다.
비 오는 날 학교에서 나눠주셨던 우산이 이렇게 만들어졌던 거네요. 환경을 위해 실천하는 우리 반 친구들! 열, 좀 달라 보이는데.
우산 수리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한 번만 뭔가 행동을 해보고 버리는 약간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머리로만이 아니라 작더라도 내 손으로 직접 할 수 있는 걸 찾아봐야겠어요. 여러분은 지금 우리 마을의 자랑 용기내 가게에 도착하였습니다. 가끔 플라스틱 포장이 알맹이보다 많아서 깜짝 놀라는데요. 여기는 곡물이나 세제, 비누를 직접 가져온 용기에 담아가는 곳으로 용인에 처음 생긴 zero waste shop이에요.
작년에 저희가 이제 기후위기 세미나를 6개월 동안 하면서 알맹이만 살 수 있는 저희가 직접 그런 걸 해보면 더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용기내 가게를 열게 되었고요.
친환경 제품에 재활용 용기를 사용하니 지구에게 덜 미안한 정말 고마운 가게네요. 이렇게 물건을 잘 사는 것만으로도 환경운동을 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다니는 이우학교 옆 텃밭인데 무슨 일이죠? 여기에 부모님들이 모여 계시네요.
오늘 비 오니까 많이 안
엄마, 아빠, 뭐 키우는 거예요? 호박? 오이? 이 꽃이 수세미 꽃이래요. 저는 지금까지 수세미는 마트에서만 파는 건 줄 알았어요.
수세미가 식물이었다니 완전 대충격!
천연 수세미를 하면은 일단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인공 재료를 쓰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요새 환경적으로 문제가 되는 미세 플라스틱이라든가 수세미 사용하다 보면 그 환경이 바닥까지 들어가는 거거든요.
바다에 흘러들어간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집 수세미에서 나온 거였다니. 이건 좀 충격인데요? 이렇게 더운 여름에 수세미를 키우기 위해 땀 흘리는 우리 부모님들 정말 멋지세요! 우리 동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막천이에요. 강아지 안녕? 너무 귀엽다. 강아지야, 너도 조깅하니? 플로깅은 줍다라는 스웨덴어와 조깅이 합쳐진 말로 운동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이에요. 저도 가족, 그리고 친구들과 자주 하는데요.
같은 지역 쪽에 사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거기서 모임 한 가지를 해야 하는데 저희 엄마가 플로깅을 하자고 추천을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그게 또 저한테 영향을 주는 것도 있어 갖고요. 같이 하는 게 훨씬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때문에 모이는 게 힘들어진 사람들에게 건강과 지구 환경을 동시에 생각할 수 있는 좋은 액티비티로 생각돼요. 그리고 운동만 할 때보다 뭔가 힙하다는 느낌도 있고 제 자신이 더 근사한 사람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환경 실천은 어려운 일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함께하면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마을 공동체가 같이 하는 환경 실천. 지구가 바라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제 여러분도 우리 마을 어른들처럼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친구들을 찾아보세요. 혼자 빨리 가진 못해도 같이 멀리 갈 순 있을 거예요.